자, 종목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한국카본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는 어, 포인트 지점을 지나고 있는 한국카본입니다. 자, 단기적인 포인트를 보시게 되면 시월 이십오일경 하단을 기록했던 한국카본이었고, 당시 흐름은 상승형 쌍바닥세보다는 하락형 쌍바닥세를 이어갔고 원바닥보다 낮은 투바닥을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이후 패턴은 N자 곡선을 이어가는 상승 깃발 추세에 아, 보시는 것처럼 역헤드앤숄더를 기록해주는 모습을 기록을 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제자 기준 종가가 단기 저항권, 이 원봉 구간을 돌파 마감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자리 잡았고, 오늘 같은 경우 추가 랠리가 이어지면서 사실상 기존 박스권을 탈피해서 이 차 랠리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흐름이 나타나 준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기존의 좌변과 우변의 대칭성을 고려했을 때 약간 쉬고 원래는 이러다가 다시금 이 패턴이 좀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고, 어, 이러한 그림에서 탈피가 되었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역배열 저항세 구간들을 모두 돌파 마감하고 추세적 랠리 포인트를 더 이어가서 추가 급등이 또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어, 기존의 상승 깃발 추세로 이어진다면 다시금 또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대응법이 지금 요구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관련 이슈 체크해보고 대응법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한국카본입니다. 시가총액 오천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입니다. 어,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 prepreg, 또 N, 엘엔지 단열 패널, 또 glass paper, 드라이 필름 등 사실상 이 글라스, 필름 등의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업종을 보시면 구조형 금속, 판제품 또 어, 공작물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고, 제품 사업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 탄소 섬유에 해당하는 카본 prepreg라든지 낚싯대, 테니스 라켓, 뭐 골프 셰프트, 스포츠 레저 용품 등 다양한 사업들을 영위 중인 상황입니다. 한국카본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은 사실 모든 종목의 원업입니다. 결과론적으로 어떤 이슈가 있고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그게 주요하지만 그보다 가장 더 중요한 건 실적입니다. 최근에 한국카본은 호실적을 기록했다라는 내용의 주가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어, 재무 상태를 아주 간단히만 체크를 좀 하고 넘어가면요. 한국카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오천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이고, 미래기대 영업이익이 오백억에서 칠백팔십억 정도 수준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적도 이어진 바로는 이백억 수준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게 팔백억까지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 열 배 정도 멀티플을 했을 때 대략 팔천억 정도의 시가총액 충분히 기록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것이고, 두 배 멀티플까지 부여한다면은 어, 일조 육천억까지도 상승 여력이 잔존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주가가 하단을 기어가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호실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흐름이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단기적인 관점 대응을 하러 왔기 때문에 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대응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고, 이탈 마감 시 매도, 그러지 않으면 부분 매수 가능, 이탈하더라도 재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해서 지금 이 단기 구간에 대한 상승 랠리를 조금 더 좋은 결과로 창출해 가시길 어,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